자, 일 번 문제는 추가로 이용한 자료를 찾는 유형이죠. 그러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야 될 게, 주어진 자료가 이렇게 제목만 주어지는 경우도 있고요. 이렇게 자료의 내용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자료의 내용이 그렇게 생각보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. 보통 이제 추가로 필요한 자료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내용을 이 자료 이외에 작성하기 위해서 근거가 되는 것들을 찾는 거죠. 이렇게. 그죠? 그래서 제목만 잘 봐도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대부분은. 그래서 우선 제목에서 좀 구별할 수 있는 키워드를 좀 찾아야 돼요. 원래 주어진 자료는 전국의 특히 연도 같은 거, 대상 같은 걸 잘 봐야 돼요. 전국의 안전체험관의 규모별 이렇게 키워드를 기억하시고요. 보기에서도 주요 키워드를 좀 기억해 놓으세요. 연도별 교통사고 사망자 수, 그 다음에 니은은 분야별, 지역 안전지수, 등급, 등급 이런 것들, 그죠? 그다음에 항목도 대충 교통사고, 화재 이런 거 체크해 두시고요. 디귿도 연도별 전국사고, 안전사고 사망자 수, 안전사고 사망자 수예요. 또 기억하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서로 체크를 해두세요. 이렇게. 그 리을은 이천십팔 년 지역별 안전체험관 수입니다. 그죠? 이런 것들을 체크해두고 약간 약간 조금씩 헷갈릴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잘 봐야 됩니다. 먼저 쭉 보다 보면, 보고서를 보다 보면 처음에 있는 나, 나와 있는 내용들은 다 주어진 보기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보다 보면 이제 여기에 주어진 자료에서 쓰이지 않는 것들을 보면 대형 안전체험관은 서울이 뭐 지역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죠? 대형, 대형 안전체험관이 서울이 많, 가장 많고 뭐 지역별로 뭔가 나누고 있죠. 그래서 이거랑 관련된 게 있나 이렇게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조심할 게 이제 이런 것들이 지역이 관련된 게 뭐 니은이나 리을인데, 일단 지금 뭔가 이렇게 규모별로 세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. 뭐 관련이 있어 보이지만, 그죠? 그리고 심지어는 리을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에 대한 거고요. 여기서는 이천십구 년에 대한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, 작성하기 위해서 왠지 니은이나 리을 같은 게 여기랑 관련이 있어 보이지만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걸 빨리 캐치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문단을 보면 전국 안전사고 사망자 수는 이천십오 년 이후 매년 감소하다가 안전사고 사망자 수, 이거 디귿 내용 쓰였겠죠? 연도별 전국 안전사고 사망자 수. 그래서 여기 이 내용이 바로 디귿이 근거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여기 바로 아래 보니까 뭐가 나왔냐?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나와 있어요. 이천십오 년 이후 매년 줄었다. 이것도 원래 있는 자료에 없는 내용이죠. 그래서 기역도 여기에서 기역을 근거로 쓰이는 거다. 기역하고 디귿은 쓰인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, 그죠? 그래서 선택지에서 기역, 디귿이 쓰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단 보면 이천십구 년 분야별 지역안전지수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 내용은 지금 보니까 분야별 지역안전지수, 여기랑 니은이랑 뭔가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. 그죠? 자, 그런데 보니까 이것도 연도가 어때요? 연도가 확연히 다르죠? 만약에 여기에서 전년에 비해서 뭐 증가했다, 감소했다 이런 언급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그러한 내용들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니은도 페이크로 지금 어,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특히 연도에 대해서 좀 착각해서 실수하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. 왜냐하면 다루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그래서 좀 시기에 대해서 좀 각별히 주의해서 풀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. 그래서 좀 조언 드리자면 두 가지. 첫 번째로는 이런 형식, 추가로 이용한 자료, 그러니까 이렇게 추가로 이용 또는 뭐 필요한 자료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. 첫 번째로는 여기서는 체크할 게, 첫 번째로는 자료의 자료의 내용이 내용, 수치, 수치 이런 수치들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수치를 직접 계산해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키워드들을 잘 기억하세요. 키워드, 키워드, 키워드를 잘 기억하시고, 세 번째로는 그 시기, 시기, 시기를 아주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게 제일 실수가 많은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거 주의해 주셔서 문제 꼭 정답 맞춰야 되는 유형 되겠습니다.